모든 에어드랍 신청과 투자에 대한 책임은 개인에게 있으므로 꼭 주의하셔서 내용 숙지하고 신청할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린 남자 이도진입니다. 자, 오늘은 페이즈 토큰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페이즈 토큰은 플랫폼에서 판매자는 구매자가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를 사용해서 여러 암호화폐 거래를 수락하는 동시에 신용화폐로 자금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하는 지불 프로세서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조금 말이 좀 어렵긴 하지만 글쎄요, paypal 버전의 토큰이라고 좀 보시면 조금 이해가 쉬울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이 페이즈 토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모든 거래 수수료에 최저 수수료를 적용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모든 암호화폐를 지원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안전한 결제 게이트웨이를 사용한다라고 하니까 만약에 이 토큰을 가지고 저희가 결제를 하는 날이 온다라고만 한다면 이 토큰의 거래상에서 굉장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가 받게 될 토큰은 총 50페이즈 토큰이고요. 총 100달러 가치의 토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이 토큰이 조금은 의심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구석구석 찾아보기도 했고요. 이 토큰의 진짜 기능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IDO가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조금 놀랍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토큰에 대한 airdrop을 진행한다라고 하니까 글쎄요, 조금 의아하면서도 좀 신기하고 그리고 조금은 믿음이 가기도 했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무료로 airdrop을 해주는 한편 IDO를 통해서 유저들의 돈을 빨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정말 나쁜 놈들이 있는데 이 토큰은 그런 구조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은 신기한 구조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IDO가 나중에 25% 공개 판매된다라고는 합니다. 그런데 이 토큰이 아무래도 글쎄요, 신규 코인, 정말 극초기 코인이다 보니까 아직 IDO가 진행이 되지 않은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우선은 airdrop을 먼저 진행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이 토큰은 기본적으로는 25%는 IDO public sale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저희가 받게 될 토큰에 대한 기본 정보는 여기 17% giveaways 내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큰 비중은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가 받게 될 토큰에 대한 수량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일단 이런 식의 초기 토큰들은 가능성을 한번 점쳐보고 한 번쯤 신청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 토큰을 신청하면서 로드맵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안 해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토큰은 2021년도 2분기부터 본격적인 개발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시장 조사 및 분석, 그리고 초기 개발에 대한 시작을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드디어 2022년도 1분기부터 airdrop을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2분기에는 거래소 상장을 목표로 하고 3, 4분기에는 최종 제품 출시를 본격적으로 한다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번 기회에 페이즈 토큰 airdrop까지도 받아보신 다음에 나중에 이 토큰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한 번쯤 같이 지켜보는 것도 재밌는 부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다양한 플랫폼에서 성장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아직은 사실 이렇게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아직 연결이 되어 있는 내용은 없고요. 앞으로 사실 넘어야 될 산이 굉장히 많고 신규 토큰 중에서 꼬꾸라지는 확률이 거의 제 생각에는 한 7, 80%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 근본이라고 하는 것들이 진짜 본격적으로 성장을 해서 무럭무럭 성장해 주는 거고요. 저희는 그 초기 단계에 있는 토큰을 한번 받아보자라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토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저를 따라서 한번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페이즈 토큰은 신청자 전원에게 airdrop이 진행된다라고 하고요. 4월 30일부터 airdrop이 진행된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신청하시고 한 달 정도 기다려 주셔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가 되셨으면 저와 함께 airdrop 한번 신청해 보러 가시죠.
이도진 메타버스.
자, 이 페이즈 토큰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텔레그램 방에 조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텔레그램 링크는 영상 하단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서 접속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접속을 하셨으면 시작 버튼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버튼 클릭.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뭐 간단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받게 될 토큰은 50페이지 토큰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청하시고 4월 30일 약 한 달 정도 기다려 주셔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용이 이해가 되셨으면 join airdrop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그룹방, 채널방에 각각 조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룹 들어가기, 그 다음에 채널 들어가기 버튼까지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되신 다음에 다시 돌아오셔서 체크 버튼을 한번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join airdrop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넥스트 버튼을 한번 더 클릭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페이즈 오피셜 트위터 채널에 팔로우 그리고 리트윗을 진행을 해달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CEO 트위터에도 추가적으로 팔로우를 한번 해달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페이즈 오피셜 채널에 이동을 해주셔서 팔로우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좋아요, 리트윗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남겨주시고요. reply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eply 버튼 클릭. 자, 그 다음 밑에 한번 보시면 페이즈 CEO's 트위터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한번 더 들어가 주시고 팔로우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리트윗, 그 다음에 메시지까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작업이 완료가 되신 거고요. 그 다음에 프로필 링크를 한번 남겨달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상단에 프로필 링크가 있고요. 여기다가 프로필 링크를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페이지를 팔로우 해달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인스타그램을 한번 접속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우. 자, 이런 식으로 팔로우를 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한번 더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미디엄 페이지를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엄 페이지 클릭. 자, 이런 식으로 미디엄 페이지 접속을 해주신 다음에 팔로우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본인이 맞는 그런 계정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구글 계정을 통해서 한번 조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독까지 해주셨으면 작업이 완료가 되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넥스트 버튼 한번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BEP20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wallet address 주소를 넣어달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보시면 메타마스크를 열어주시고요. 저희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mainnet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contract 주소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완료를 하셨으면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신 거라고 보고요. 자, 한번 밸런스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는 50 페이즈 토큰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4월 30일까지 기다려 주시고 나서 그 이후에 airdrop이 진행된다라고 하니까요. 약 한 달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ntract 주소 등록을 빼놓을 수 없겠죠. Contract 주소 등록을 할 텐데요. 메타마스크를 열어주시고요. 토큰 가져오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페이지 버튼을 눌러주시고 맞춤형 토큰 추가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토큰 가져오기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모든 작업이 끝나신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